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본격적으로 오늘 차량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년식 87,000km 주행한 더뉴 K7 2.4 GDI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 확인해 보고 가겠습니다. 네, 성능 기록부로 확인해 보셨듯이 단순 교환과 판금 부위는 있습니다. 그러나 주요 골격 부위에 사고 부위가 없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되고요. 미세 누유 또한 하나도 없는 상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부에 진짜 미세 누유가 없는지 사고 부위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리뷰 시작해 볼 건데요. 우선 사고 부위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제 멤버 쪽에 사고 부위가 흔적이나 있으면 저희가 사고차로 분류되는데 역시 깨끗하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머플러 쪽 뒤 듀얼 머플러로 되어 있는데 이쪽은 아쉽게도 약간의 부식 상태는 진행되고 있지만 당장 뭐 수리하거나 하실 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쪽에 보시면은 부싱 상태 지금 굉장히 양호하고요. 아무래도 연식과 키로수가 좀 좋다 보니까 이런 부싱 상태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태가 굉장히 좋고 쇼바 상태도 굉장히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 쭉 보시면 앞쪽으로 가실게요. 전반적으로 하부 상태 지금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엔진 오일 팬 쪽이나 미션 오일 팬 쪽 누유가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보시면은 정말로 미션 오일 팬 쪽에 지금 누유 상태 하나도 없는 걸로 보이고 커버가 좀 있어서 보시기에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름이다 보니까 반짝반짝거리게 불빛 비치면 바로 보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정말로 미세 누유도 하나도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등속 조인트 상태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등속 조인트도 지금 부트 손상 없이 잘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8대 링크 고무 부싱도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확인 한번 해드릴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부트 손상 없고 8대 링크 부싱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여드릴게요. 키로수가 적다 보니까 그래도 정확하게 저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타이어는 지금 4.44, 요 정도면은 한 50%에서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타이어 정면에서 봤을 때 편마모 상태 없는 걸로 해서 alignment 아주 좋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부 리뷰 마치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엔진과 미션 상태 저희가 진단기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신복복이 나오니까, 그리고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 차량이 20년도 1월 달에 엔진이 보증으로 해가지고 교체가 다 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엔진 상태가 또 어떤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상태는 지금 상품화 과정이 잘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인데 엔진오일 상태도 혹시 깨끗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오일 양은 적정량 있는데 조금 지저분해 보이긴 하거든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1단계 뜨네요. 엔진 수리하시면서 같이 엔진 오일이나 이런 것도 같이 체크 잘 하셔가지고 엔진 오일 상태는 지금 당장 교체 안 하셔도 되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관리가 잘 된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엔진룸 리뷰는 마치고요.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키로수 87,970, 거의 88,000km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저희가 주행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약 87,000km라고 소개해 드린 거고요. 이렇게 해서 진단기로 엔진과 미션 상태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상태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고장 코드 감지 안 되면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에 부조가 있는지, 네, 됐습니다. 엔진 회전수를 통해서 지금 보시면 950, 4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파형이 지금 요동치지 않고 일정하게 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고로 이 엔진은 부조 없이 아주 좋은 상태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미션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미션 상태 또한 고장 코드 감지 안 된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외관 리뷰를 할 건데요. 그 전에 간단하게 옵션 같은 거 필요한 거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도 달려 있고, 핸들 열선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다 장착되어 잘 되어 있고, 버튼 시동 있는 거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의 장점은 또 제가 봤을 때는 파노라마 썬루프. 주행하실 때 굉장히 쾌적하고 약간 실내 공간이 넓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고요. 외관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외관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리뷰하기 전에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하거든요. 요 상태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또 고객님들께서 보실 때 이거 이랬는데 저랬는데 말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한 번 더 꼼꼼히 고객님과 같이 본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쪽은 굉장히 깨끗해요. 정말 스톤 칩도 하나 없고 연식과 키로수가 좋아서인지 굉장히 양호한 상태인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휠 쪽도 기스 거의 없고요. 뭐 요런 것들은 그냥 생활에서 생기는 기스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전부 다 깨끗하고, 여기 문콕 있습니다, 여러분. 문콕 심하지 않고 막 보기 흉할 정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있다는 거 저희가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다른 부분들은 전반적으로 다 깨끗하고요. 후면부 쪽 K7 딱 멋있게 써져 있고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뭐 흠잡을 게 없어요, 고객님들 진짜로. 만약에 있으면 제가 보다가 또 말씀드릴 건, 아, 여기도 문콕 좀 있다는 거. 네, 문콕 지금 두 개 발견됐습니다. 문콕 두 개 보시고 전반적으로 다 깨끗한 상태입니다. 휠도 정말로 뭐 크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외관 상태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아쉬웠던 거는 고객님들과 공유할 수 있는 건 저기 문콕 두 개가 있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K7 차량 전반적으로 다 살펴봤고요. 이 차량 금액 1290만 원입니다. 14년식이고 20년도 1월 달에 엔진 교체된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실내까지 그리고 하부 상태까지 저와 같이 점검해 보셨는데요. 마음에 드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집 앞까지 배송되는 차량 고민하지 마시고 예약하세요. 감사합니다.